심심할 때 풀어보는 문제. 일단 문제의 조건은 단순하지. 정사각형 두 개가 붙어있고 이 두 개를 잇는 대각선이 하나가 있네. 그리고 이 파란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는 거야. 우리가 이 파란 도형을 구하기 위해서 얘가 어떤 도형인지 먼저 생각을 해봐야 되겠지. 얘는 정사각형 안의 일부이기 때문에 이쪽이 90도, 이쪽이 90도야. 그렇다면 뭐 당연히 얘와 얘가 평행이기 때문에 얘는 사다리꼴이라는 거를 파악할 수 있겠지. 그렇다면 사다리꼴의 넓이는 윗변 더하기 아랫변 그리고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을 해주면 되니까 우리는 여기에서 사실상 이 윗변만 하나 구해주면 끝나는 거겠지. 왜냐면 아랫변의 길이는 그냥 5라는 거를 바로 알 수 있잖아. 정사각형의 한 변이니까. 그리고 높이 역시 5라는 거를 바로 알 수 있겠지. 그럼 이제 우리는 이 윗변을 구하기 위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? 사실 문제를 보자마자 바로 눈치를 챈 사람도 있을 거야. 이 삼각형이 당연히 직각삼각형이고 그리고 이 삼각형도 역시 직각삼각형이겠지. 그렇다면 이 작은 삼각형과 이 큰 삼각형은 A, A 닮음이겠지. 그래서 우리는 닮음비를 이용하면 되는 거야. 그러면 이 길이를 먼저 구할 수가 있을 것이고 이 길이를 구한 다음에는 얘를 구해볼 수 있겠지. 자, 일단 밑변의 길이의 비가 5 대 12가 되는 거야. 그래서 5 대 12는 높이의 비율 얘를 x라고 두자. x 대 7이 되겠지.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이기 때문에 12x는 35. 그렇다면 x는 12분의 35가 되는 것이고, 그럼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이 부분의 길이는 5에서 12분의 35를 빼주면 되겠지. 5는 12분의 60이니까 여기에서 12분의 35를 빼주면 12분의 25가 되겠네. 이 길이가 12분의 25구나. 그럼 끝났지. 이제 계산만 해주면 되겠네. 윗변 12분의 25 더하기 아랫변 5인데 12분의 60으로 표현을 해주자. 12분의 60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 계산해주면 12분의 요거 두 개 계산해서 85 곱하기 2분의 5니까 24분의 85 곱하기 5. 숫자가 좀 더럽지? 하지만 우리 인생이 언제나 깔끔할 순 없는 거니까 계산해주면 425가 나오네. 문제 자체가 어렵지는 않았어. 닮음만 파악할 수 있다면 누구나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였지. 끝!